목요일사주. 안녕하세요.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 전자책 인생을 바꾸는 하루 삼십 분 사주 백이십 일의 도전 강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천라지망 하겠습니다. 구십 페이지고요. 천라지망이란 신살 중에 가장 흉신이라고 해요. 하늘에도 그물, 땅에도 그물이라서 그만큼 옴짝달싹 못한다는 뜻이죠. 흉신 중에서 제일 강력하고요. 구설, 건강 적신호, 재물에 빠져나감, 동료, 가족과의 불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이 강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일지에 술해 진사가 들어올 때 천라지망 또는 라망의 기운이라고 해요. 술해는 천라, 하늘의 그물을 말하고요. 진사는 지망, 땅의 그물을 말합니다. 일단 일지에 술해 진사 중에서 뭐든 하나가 있으면 라망이에요. 그런데 사주원국에 술해가 같이 있거나 진사가 같이 붙어 있다면 라망 직방이라고 하고요. 일지에 한 개만 있고 대운이나 세운에서 짝이 맞춰 들어오는 것도 라망이라고 해요. 직방은 술해든 진사 지망살이든 두 개가 같이 사주원국에 붙어 들어오는 거고요. 말하자면 사주원국에 같이 있으면 라망 보균이 꽉 차서 수면에 넘실넘실 간당간당한 거예요. 그런데 대운이나 세운에서 또 라망의 글자가 들어오면 홍수가 나겠죠. 넘치겠죠. 그리고 만약 일지에 술해 중 하나, 진사 중에 하나만 있고 원국에 없어요. 이건 꽉 차 있지는 않고 좀 덜 찼지만 그래도 보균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역시나 대운, 세운에서 술해 진사 중에서 짝을 맞춰서 뭐가 들어온다. 그런다면 흉한 수위가 또 넘칠 수 있다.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라망은 삼합을 꼭 걸고 가야 되는데요. 삼합은 인오술, 신자진, 해묘미, 사유축이 있어요. 여기에 생지는 십이신살로는 지살이라고 하고요. 왕지는 장성살, 그리고 고지는 화개살이라고 해요. 십이운성으로 보면 생지는 장생, 왕지는 제왕, 고지는 묘라고 합니다. 사주통변의 신살과 십이운성은 용어가 다르고 해석의 관점이 좀 다르긴 해요. 그러나 알고 보면 같은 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리가 같거든요. 지살, 장성살, 화개살, 장생, 제왕, 묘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앞자리만 보면 지장화 그리고 장제묘라고 합니다. 제가 조만간 십이신살, 십이운성 할 건데요. 먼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십이신살, 십이운성은 무조건 그 순서와 용어를 반드시 외우셔야 되세요. 무조건. 요령껏 외우시든 연상법으로 외우시든 그냥 막 외우시든 외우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십이신살은 앞자리를 따서 지연월, 망장, 반역, 육화, 겁재천이라고 하죠. 십이운성은 역시 앞자리 따서 장목관, 노광쇠, 병사묘, 절태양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각자 방법은 알아서 하시면 되세요.
여튼 무조건 그 자리가 같기 때문에 해석이 좀 다른 듯 해도 결국 그 뿌리가 같다. 예를 들면 같은 사람을 이렇게 불렀다 저렇게 불렀다 하는 거다. 어, 그러나 결국 같은 사람이더라. 그래서 따로 보지 않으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에서 나열한 십이운성과 십이신살 중에서 천라지망은 어느 부분에 해당하느냐 하면요. 바로 이 십이신살로는 화개살과 겁살이고요. 십이운성으로는 묘와 절에 해당해요. 아, 라망은 묘와 절에 해당하는구나. 화개살과 겁살에 해당하는구나. 꼭 기억하세요. 다시 말하지만 이름이 두 개고 뜻이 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내용을 보니까 화개살은 화려함을 덮는다는 뜻이고요. 덮으니까 어두컴컴해지겠죠. 묘는 묘지할 때 묘인데 묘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두컴컴하죠. 죽어서 들어가든 살아서 들어가든 들어가는 거예요. 보세요. 두 개가 비슷하죠. 그리고 십이신살로 보면 화개살 다음에는 무조건 겁살이 와요. 화개살과 겁살은 바로 붙어 있어요. 십이운성으로 보면 묘 다음에 무조건 절이에요. 묘 다음엔 절이 바로 붙어요. 자, 겁살과 절도 내용을 보면 겁은 겁탈하다, 뺏기다, 절은 끊어질 절자예요. 끊어지다. 그러니까 천라지망이란 흉신을 이 종합적으로 볼 때 일단 화려함을 덮어 묘에 들어가, 그리고 결국은 뺏기고 끊어지는 것이다. 무엇을? 십성에 앉아있는 자리의 역할이 뺏기고 끊어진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병술일주인데 대운에서 해수가 왔어요. 그러면 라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천라운에 이 라망운에 뭘 조심해야 될까요? 술해의 그 십성을 보는 거죠. 술은 토기운 식신이고 해수는 수기운 관성이죠. 그 십성의 역할은 뭐예요? 식상은 어, 자식, 일복, 표현력, 돈으로 가는 징검다리예요. 여명에게 자식이에요. 관성은 남편, 남명에게는 자식, 직장, 명예, 참을성이죠. 여기가 운이 묻히고 갇히고 끊어지려고 들썩거리는 거예요. 일이 잘 되다가 안 되는 거죠. 또 자식의 흉운이 따를 수 있고 시기관을 치니까 직장 일터가 온전치 못하겠죠. 내가 뛰쳐나가려고 하겠죠. 남편과도 불화가 있고 또는 헤어짐이 강하게 들어올 수도 있고 식상 관성이니까 관재, 구설, 시시비비도 예상이 되고 그러니까 정도를 걷고 편법적인 걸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음 경진일주도 한번 볼게요. 진사가 일지, 월지에 있네요. 지망이에요. 자, 십성을 보자고요. 진토는 인성 편인이고요. 사화는 관성, 정관이에요. 인성의 역할은 엄마, 문서, 시험, 공부를 나타내고요. 관성은 남편, 남자에겐 자식, 남녀 모두 직장, 명예, 참을성, 자존심이죠. 이 경진일주의 라망은 인성 관성에서 천라지망의 보균 인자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언제? 라망 대운에요. 라망 대운에 동착해서 세운에서 진사가 또 들어올 때 또는 라망 대운에서 상관이 들어올 때 라망의 기운이 빵 터지는 거예요. 엄마의 일신상의 문제, 문서 계약의 문제, 공부, 시험이 또 불리하고 남편과 불화, 자식과의 문제, 연이 끊어질 수도 있고요. 직장도 잘 가다가도 덮이고 결국 끊어진다. 편인이 세니까 건강도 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하고만 있어야 할까요? 그럴 순 없죠. 그래서 수성하라는 거예요. 내 성을 지켜야 된다고요. 남의 성 공격하지 말라고요. 엄마 챙기고 계약 돌다리도 두드리고 또 가족은 서로 이해하고 직장은 그만두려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사업하지 말고 건강도 챙기고 베풀면 괜찮다. 베풀며 살자. 요거죠. 결론은 욕심을 부리지 말자는 거예요. 이때 도리어 뭘 팔아서 현금화 해두지 말고 묻어두고 가만히 놔두고 매사 그러려니 하고 그럼 잘 넘어가지는 거예요. 물론 흉신이 온다고 해서 무조건 뭐가 터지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주는 시기의 학문이지 실행의 학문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실행은 여러분이 하는 것이지 사주가 하는 게 아니에요. 사주는 시기의 학문이에요. 시기를 예측하는 거예요. 왜 운명이 개척될까요? 운명은 바뀌지 않아요. 개척이 되죠. 좀 개선이 되는 거죠. 물론 뭐 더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천라지망일 때 또는 사주에 화개살이 올 때 유독 조심해야 돼요. 사실 이 토기운은요, 모 아니면 도가 있어서 잘 되기도 하지만 막 떨어지고 그 인생의 롤러코스터, 그 어디죠? 에버랜드의 티익스프레스가 될 복균인자가 일단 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하라는 거죠. 사주원국에 화개살에 월살에 천살이 만약에 좀 붙었어. 그럼 진짜 심란하죠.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분들이 또 계실 거예요. 항해하시듯이. 무슨 말씀을요? 전 너무 잘 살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롤러코스터라고. 잘 되면 하늘 치솟아서 구름 방석 본다고요. 안 되면 땅굴 파다 파다가 지구의 핵을 볼 수 있다고요. 말하자면 복윤을 갖고 있는 거죠. 잘 되신 분은 토기운을 잘 활용한 거죠. 어떻게 활용했을까요? 저한테 사주 상담 오신 분들에게 제가 정말 자주 드리는 말씀인데요. 직업이 부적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직업성을 얘기하는 거죠. 직업성이라는 것은 사주에 있는 나의 그릇, 그릇에 맞는 직업의 방향성을 말하는 건데요. 왜 그러냐면 인간의 이 본성이라는 것은 좀채 안 바뀌어요. 만약에 어느 집 엄마가 돌아가시면서 유언을 남겨요. 너 그렇게 살지 말아라. 그래서 자식이 뼈를 깎는 노력으로 엄마 유언대로 살려고 하지만 물론 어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게 얼마 안 간다고요. 몇 달 가면 많이 가는 거예요. 왜? 그만큼 본성이 무서운 거예요. 사람의 본성은 잘 안 바뀐다고요. 그래서 직업성이 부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인간사가 알고 보면 먹고 사는 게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예요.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이 되면 웬만하면 다 넘어가져요. 그러니 의지를 가지고 직업성, 직업의 방향성의 그 근처까지 가서 거기서 내 본성대로 내 마음대로 살라는 거예요. 그럼 웬만하면 피용한다. 흉한 것들이 웬만하면 다 넘어가진다 할 수 있죠.
물론 뭐 개운법으로 개명, 굿, 기도 뭐 이런 것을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러나 개명한다고 사주가 확 바뀌지 않아요. 조금 개선이 되는 거예요. 착각하시면 안 돼요. 굿, 기도 이런 건 사실 잘 모르겠어요. 사주는 기운의 학문이지만 영적, 영혼 뭐 이런 관련한 신과 관련한 학문이 아니에요. 영적 분야는 제 분야가 또 아니고 어, 그래서 기다 아니다 말할 수는 없지만 이 사주적인 관점에서 보면 영민하게 행동하시라는 거예요. 기도하시든 뭐 하시든 실리적인 사고와 행동을 꼭 병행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 말이 많았죠? <laughs> 열변을 토했네요. 천라지망에 너무 쫄지 마시라고 개운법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일지에 술해 진사가 들어와요. 그럼 더더욱 직업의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직업의 방향성? 라망의 제일 좋은 직업은 베푸는 거예요. 남 잘되게 하고 보람을 느끼고 그런 직군이죠. 타인을 높게 존중해 주는 거예요. 직종으로 보면 공직, 공무원, 세무, 군인, 경찰, 어, 정치, 정치는 좀 뺄게요. 우리나라 정치인은 자기 잘되기만 하려는 듯 보여서 물론 모든 정치인이 그렇지는 않을 것이고 제가 또 편협한 사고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지만 여튼 우리나라 정치는 아직 한참 멀었다고 봐요. 어, 그리고 베푸는 업상으로 상담, 컨설팅, 의료, 보건복지, 교육, 또 사회사업, 종교 그런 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도 저도 아니면 기부하시고 헌혈하시고 어, 이것도 여의치 않으시면 어, 대중교통할 때 자리 양보하시고 어르신들 횡단보도 건너실 때 보폭을 맞춰주시고 또 식당에서 종업원이 좀 실수해도 너그러이 봐주시고 기다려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죠. 어렵지 않아요. 여튼 어, 가장 큰 골격은 사업, 투자 조심하시고 건강 체크하시고 가족은 육친은 육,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이죠. 술해는 천라, 하늘의 그물인데 제가 천간지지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그래서 하늘은 정신의 영역이고 위에 있죠. 땅에 내려오면 안 돼. 그래서 불의 성질을 가진다고 해요. 위로 위로 올라가려 드니까요. 그래서 천라는 불의 기운이라고 해요. 삼합으로 보면 어, 불의 고지가 인오술이죠. 그래서 술토가 화의 고장지예요. 그래서 술해를 하늘의 그물, 천라가 되는 것이고요. 진사는 지망, 땅의 그물인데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윤화, 물, 수기운이에요. 그래서 삼합, 음, 신자진, 수의 고장지 진토가 되고 바로 따라오는 사와 붙어서 땅의 그물 지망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술의 궤로 보면 하늘에 있어야 할 술토는 오음 일양, 음기운이 다섯 개, 양기운이 한 개, 해수는 심지어 육음지기, 음기운만 여섯 개인 거예요. 올라가야 하는 양의 발산인 이런 기운인데 음기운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음기운이 누르고 있으니까 일이 잘 안 돼, 미치겠는 거죠. 해서 천라, 술해의 시기에는 아, 바꿔볼까? 다른 거 해볼까? 참는 것도 한계가 있지. 터트리겠어! 이런 기운으로 일을 그르치는 거예요. 진사는요, 땅의 그물인데 괘로 보면 진토는 이름 오양이고 사화는 육양이에요. 수기운의 고장지인데 육양으로 수기운 정수가 마르고 증발하는지도 모르고 더 더 더 더 투자, 확장, 벌리기를 하다가 또 일을 그르치는 거예요. 술해도 진사도 본래의 기운과 달리 억박이 나니까 터지는 거예요. 술토는 불의 고장지라 봄, 여름, 여름으로 지향하고 있으니까 이제 곧 날이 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참아야 돼요. 진토는 수의 고장지라 가을, 겨울로 가고 있으니까 여름을 잘 넘겨야 돼요. 버텨야 되죠. 그래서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엄격히 말하면 천라지망은 화기운과 수기운의 그물이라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술해는 병화와 정화로 위아래 있을 때 천라라고 하고요. 진사는 임수와 계수가 위아래 있을 때 지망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라망은 괴강하고도 밀접해요. 괴강이 뭐예요? 무술, 경진, 경술, 임진, 임술이죠. 이 글자들이 일주에 있고 술해 진사가 라망처럼 붙는다 한다면 이것도 라망의 기운으로 강력하다 하겠습니다. 네, 천라지망 다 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고신살, 과숙살, 고란살 하겠습니다. 새벽에 지금 강의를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laughs> 차분하네? <laughs> 안 어울려요. 여튼 아, 밝아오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김목산이었고요. 여기는 목요일 사주입니다.